이 다시 일 민주주의. 정치는 공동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활동을 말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학급에서, 지역에서 일어납니다. 민주주의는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 주인으로서 권리를 가지고 그 권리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행사하는 정치제도를 말합니다. 민주주의에는 기본 정신이 세 개 있는데 인간의 존엄, 자유, 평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는 국민이 자신을 대표할 사람을 직접 뽑는 제도인데 기본 원칙은 보통선거, 평등선거, 기-, 직접선거, 비밀선거가 있습니다. 실천하는 바람직한 태도는 관용, 양보와 타협, 비판적 태도가 있습니다. 이 다시 이 민주적 의사결정의 원리, 대화와 토론. 예를 들어서 쓰레기 매립장 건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민회의를 개최하고 쓰레기 매립장 건설, 쓰레기 매립장을 건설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시설을 건설하고 문제는 해결됩니다. 다수결의 원칙. 다수결의 원칙은 다수의 의견을 채택하는 방법이고 쉽게 빠르게 문제 해결을 가능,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소수의 의견 존중. 다수결의 원칙을 사용할 때는 소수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무조건 다수의 의견은 항상 옳지 않고, 옳지 않고 다수의 횡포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일 다시 이 마무리. 민주주의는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권리를 갖고 그 권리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행사하는 정치제도를 말합니다. 기본 정신은, 기본 정신에는 인간의 존엄, 자유, 평등이 있습니다. 선거는 십구, 십팔 세 이상이면 누구든지 할 수, 참여를 할 수 있는 보통선거, 모든 사, 모든 사람이 무조건 한 표씩을 행사하는 평등선거, 선거를 직접 해야 하는 직접선거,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투표한 것을 말하면 안 되는 비밀선거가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바람직한 태도에는 관용, 비판적 태도, 양보와 타협이 있습니다. 민주적 의사결정 원리. 대화와 토론은 일상생활에 가장 많이 쓰이는 민주의사결정 원리입니다. 그리고 다수의견의 원칙은 다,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수의견의 원칙을 사용할 때는 소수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